역시 이거지 이거야. 문과 감성이 최고야. 너 아니야 알로 빠르리리. 어, 네, 부장님.
G기자 처음이라 많이 힘들지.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 진짜 괜찮습니다. <laughs>
생명공학 기술 같은 거 기사로 쓰는 게 쉽지 않아.
아, 아닙니다. 정말 괜찮습니다. 생명공학 기술 관련 기사 쓰는 게 정말 좋습니다. 저 맡겨만 주십시오. 부셔, 부셔. <laughs>
오늘은 유럽 관련 기삿거리를 가져왔는데 다시 찾아봐야 하나?
부장님, <laughs> 그 생명공학 기술만큼은 아니지만 유럽도 좋아합니다. <laughs> No 멜로디아
잘됐네. 그럼 여기.
NGT? NGT 유럽 NGT NGT. 아, Super Shy, Super Shy. 뉴진스, 에스파, 아이브, 아이들, 세븐틴, BTS, NCT 그리고 NGT? 유럽 NGT. 드디어 나도 아이돌 기사를 쓰는 건가? 유럽에 진출한 아이돌 NGT 겠냐고.
NGT, New Genomic Techniques. 이천일 년 유럽연합 GMO법 시행 이후 등장하였거나 개발된 생명공학 기술.
유전체 신기술?
오늘은 유럽 관련 기삿거리를 가져왔는데
참나.
유럽연합은 NGT 식물에 대한 규정을 제안하였습니다.
유럽연합이 NGT 식물에 관한 규정을 제안하였더라. 음, 나 GMO TV의 G기자 실력 한번 제대로 보여줘? 어? 이 꼬부랑 건 글씨고 흰 건 여백이어라. 하늘이시여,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
취재처 우리 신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부장님, 이진수 법학박사? 취재, 취재, 취재.
NGT, 유전체 신기술이 뭘까요?
아, 유전자 신기술은 이제 나라마다 이제 표현하는 방식이 좀 다른데, 이제 유전자 편집, 유전자 가위, 교정 기술로 대표되는 기술이고, 이 기술이 이제 과학적으로는 이제 좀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이제 엘엠오나 GMO 규제와는 좀 다른 규제 트랙에서 규율되어야 한다는 좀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NGT 식물이라 하면은 유전체 신기술이 적용된 식물을 뜻하는 걸까요?
그렇죠. 이제 그 기술을 가지고 만들어낸 산물, 그 최종적인 그 개발된 식물 자체를 어, 말하는 거죠.
네. 어, 제가 듣기로 최근 유럽연합에서 이 NGT 식물 관련 규정을 제안했다고 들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일까요?
네. 네네네. 네네. 유럽은 이제 유럽연합이니까 개별 회원국의 법이 있지만 EU 차원에서 만들어낸 규제 체계가 있는데, 기존의 엘엠오나 GMO 규제 체계는 좀 다른 국가에 비해서 좀 약간 어, 규제가 좀 센 그런 것들이었고, 그 제도에 기반해서 나온 판결들 때문에 좀 개발이 좀 저해되는 측면이 있었어요.
네. 어.
그래서 다른 뭐 동물이나 미생물은 아니고 식물에 대해서는 규제를 완화하는 법안을 제출했고 이제 통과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러면은 그동안은 그러지 않다가 이제 뭐 최근 들어서 이 NGT 식물 관련 법안을 제안한 거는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보다 좀 근본적인 고민이 좀 필요한데, 기본적으로 이제 식량 위기에 대응하고, 그리고 이제 탄소 중립과 좀 맞물려 있고요.
네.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식량의 확보의 안정성을 이제 가져올 수 있다면은 규제를 좀 완화한다는 차원이고, 그리고 NGT 기술에 의한 그 식물, 뭐 곡물에 대해서는 꽤 오랫동안 이제 과학적인 검증을 좀 해왔고, 경험에 비춰봤을 때 식량 문제의 해결에 좋은 기술이다라고 좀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유전자 가위 기술을 적용한 산물에 대한 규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과 비교해서 살펴보면 어떨까요?
아, 이게 좀 애매한데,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유전자 변형 생물체에 관한 법, 그 보통 이제 엘엠오법이라고 하는 이 법은 그 카르타헤나 의정서의 이행 법률입니다.
음.
이제 엘엠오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제 엘엠오의 정의에 NGT 기술로 만들어낸 식물이 포함됩니다.
네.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뭐 위해성 심사라든가 이런 안전성 평가 기준을 다 거쳐야 되기 때문에 사실 좀 개발이 어렵죠. 근데 이제 이유는 비교적 좀 규제를 풀어주는, 그 위해성 평가 같은 것들은 좀 심사나 평가 같은 것들은 생략하는 이런 것이고, 우리 법은 다 거쳐야 되죠. 뭐, 수, 뭐 수입의 경우에도 그렇고, 예, 그렇습니다.
네. 유럽연합도 NGT 관련 규정을 제안한 것처럼 우리나라도 이런 관련법을 이제 개정할 때 어떻게 영향이 있을까요?
네.
영향이 있다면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영향이 있죠. 그러니까 이 엘엠오 규제라는 거는 이제 국제적인 규제의 큰 틀 안에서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말씀하시는 뭐 이제 이유도 그렇고, 일본도 어, 이유와 비슷한 어, 이제 규제 완화를 마련했어요.
네.
그리고 미국도 그렇고.
근데 이제 다 그 보통의 이제 뭐 공통된 형태가 뭐냐면은 엔지티를 이용한 산물이라고 사전에 확인을 받고 그 이후에는 기존의 엘엠오나 지엠오와 같은 규제를 에서 벗어나는 것인데, 이제 우리도 그런 법안은 이미 이제 국회에 계류돼 있습니다. NGT 기술을 이용한 이제 뭐 식, 우리는 식물로 제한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법안은 어, NGT 기술로 인한 것이 이제 안전하다고 확인을 받으면 현재 있는 위해성 심사랑은 좀 다른 거죠.
아, 네.
서류 제출 등을 통해서 확인을 받으면 규제를 완화하려는 법안은 국회에 계류 중이지만 지금 현행법은 그렇지 못하다.
어, 그러면 이제 다시 조금 더 세계적으로 시선을 돌려봐서 유럽연합에서 이제 그 규정을 제안해서 혹시 관련 기관이나 단체 혹은 주변 국가들의 반응은 어때요?
네. 반대하는 국가도 있고 이제 찬성하는 국가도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제 이유의 규제 체계가 두 개로 나눠지는데, 국가 연합이다 보니까 이제 directive는 일정 부분 이제 해당 국가에 자유를 줍니다.
네.
Regulation은 이유에서 법을 만들게 되면은 그게 개별 회원국의 자국의 입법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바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어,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국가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량 문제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식물에 한해서만이라면은 반대하는 국가가 있지만 통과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네.
어, 그럼 우리 대표님께서 보시기에 유럽연합에서 이 NGT 관련 규정을 제안한 것에 대해서 시사하는 바가 있다면 어떤 거라고 보시나요?
네. 다른 국가에 비해서 좀, 좀 엄격한 규제 체계를 갖고 있던 이유조차도 규제를 완화했다.
음.
다른 국가에 비해서 좀 범위가 좁긴 합니다. 이제 NGT 식물 중에서도 특정 분야에 대해서만 이제 규제를 완화하는 것인데, 절차는 굉장히 좀 비슷해요. 어, 개발자의 자료를 기반으로 확인을 하고 범위가 완화 범위에 들어오게 되면은 위해성 심사 이런 것들은 다 일단은 면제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런 신기술이 도입됐다고 표시하는 것 자체가 기업 입장에서는 저는 유리한 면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엠오라고 표시를 하지 않으니까요.
이 많은 조사와 연구를 하시면서 느꼈던 점이나 아니면 앞으로 혹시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 개정안이 좀 통과될지도 좀 의문인데, 개발자도 그렇고 소비자도 그렇고 최소한의 안정성, 안정성이 확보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좀 공감대를 형성해서 구체적인 사항은 이제 거기서 좀 열띤 논의를 하고 일단 한 발자국 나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오일 유럽연합은 NGT 식물에 대한 규정을 제안하였다. 이는 표적 돌연변이 유발 또는 시스제네시스, 인트라제네시스 기술이 적용된 식물에 대한 규제 완화 정책을 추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오늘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기사 클리어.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Ni le bien.